네, 안녕하세요. 네, 반갑습니다. 아, 이 작가입니다. 오늘 제가 차박용 십이 볼트 가습기를 아, 리뷰할 생각입니다. 네, 현재 지금 날씨가 많이 추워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겨울에 캠핑을 하실 때는 다들 어, 난로를 사용하거나 히터를 사용하게 되면 그 습도는 더 떨어지게 됩니다. 그래서 꼭 겨울이 되면 필요한 예, 캠핑용품이 바로 이 가습기입니다. 어, 텐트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오토 캠핑장에 가셔가지고 집에서 사용을 하시는 이백이십 볼트 가습기를 어, 가지고 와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처럼 카라반 캠퍼나 아니면 차박을 하시는 분들은 고민이 많습니다. 바로 유에스비 타입의 가습기를 구입을 할지 아니면, 아니면 십이 볼트 가습기를 구입을 할지 고민이 많습니다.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처음에 유에스비 타입의 가습기를 구입을 했습니다. 그리고 한 삼 년 정도 사용을 했는데 정말 쓰레기입니다. 장점부터 말씀을 드리면 유에스비 타입의 가습기는 상당히 선택군이 많습니다. 그리고 가격도 저렴합니다. 그리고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이 소비 전력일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큰 가습기가 소비 전력이 사 점 오 와트 밖에 되지 않습니다. 그러나 단점이라고 하면 분무량이 한 시간에 백이십 밀리리터입니다. 근데 실제로 사용을 해보면 백 밀리리터도 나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가장 큰 단점이 바로 이 종이 스틱을 사용을 하는데, 이게 집이나 사무실에서 지속적으로 이 종이 스틱이 젖어있는 상태에서 사용을 하게 되면, 어, 그렇게 큰 문제가 되지 않은데, 어, 캠핑을 나와서 한 달에 한 번이나 두 번, 어, 사용을 하다 보니까 이 종이 스틱이 젖는데도 시간이 오래 걸리고, 어, 종이 잘 젖지 않아서 막상 가습기를 사용하려고 보면 가습이 잘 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삼 년 정도 사용을 했는데 이 유에스비 타입의 가습기는 더 이상 사용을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오래 고민 고민을 하고 구입을 한 게 바로 십이 볼트, 어, 가습기입니다. 뭐 일단, 일단 네이버에 십이 볼트 가습기를 검색을 해보면 딱, 어, 세 제품밖에 나오지 않습니다. 하나는 뭐 샤오미 제품이라고 그러는데 뭐 둥그런 모양의 가습기가 있습니다. 일단 리뷰도 많이 없고 일단 가습량도 오십 씨씨밖에 되지 않아서, 어, 저는 배제를 했습니다. 제가 선택을 한 제품은 바로 주니스 카라반이라는 쇼핑몰에서 판매를 하는 제이에이치 십이 모델입니다. 이 제품도 리뷰는 많지 않고, 어, 리뷰도 어, 그렇게 막 좋진 않았습니다. 그래서 선택지가 없습니다. 제가 카라반을 운영하면서, 어, 주니스 카라반 제품을 어, 몇 번 구입을 해봤는데 생각보다 고객 응대도 좋고 뭐 반품이나 교환 같은 게 빨리 이루어져서, 어, 여기 선택을 했고, 일단 주니스 카라반에 보면은, 어, 차량용 십이 볼트 가습기가 두 가지 제품이 있습니다. 제이에이치 십이 제품과 제이에이치 십삼 제품이 있습니다. 일단 이 두 제품이 가격 차이가 만 오천 원 정도 차이가 나는데, 큰 차이를 살펴보니 어, 가습량이나 이런 소비 전력 괜찮은데 어, 제이에이치 십삼 모델은 어, 리모컨이 있다. 그리고 이 제품은 리모컨이 없다. 그 정도 어, 차이였습니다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전자제품이 많이 들어있는 제품은 어떤다? 고장이 잘 난다. 그래서 저는 전자제품이 많이 없는 이 제이에이치 십이 제품을 어, 선택을 했습니다. 이 제품을 구입을 하면서 우여곡절이 많이 있었습니다. 바로 포장 이슈입니다. 주니스 카라반 관계자분이 혹시나 보고 계시면 그 본체 포장을 좀 꼼꼼히 해서 어, 배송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현재 제가 이 본체만 예, 두 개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 이유는 어, 본체 포장이 깔끔하지 않아서 이 본체가 파손되어서 왔기 때문에 어, 저는 이 본체를 어, 세 번이나 받았습니다. 어, 당연히 뭐 응대나 이런 부분이 빨리빨리 이루어져서 현재는 지금 양품의 어, 제품을 어, 받을 수 있어서 어, 만족하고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일단 이 제품을 언박싱을 어, 해보겠습니다. 언박싱이라고 해봤자 어, 별거 없습니다. 일단 제품 자체는 우리가 집에서 흔히 사용하는 초음파식 가습기입니다. 일단 이백이십 볼트 단자 대신에 어, 시거잭도 전 두 개 있습니다. 참고로 시거잭 같은 경우는 일 미터가 제공이 되는데 어, 추가 요금을 내면 이 미터짜리 제품을 어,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뚜껑, 그리고 물통, 그리고 본체, 네, 이게 끝입니다. 설명서 없습니다. 하, 설명서가 있었다면 그래도 조금이나마 어, 참고를 할 수 있었을 텐데 뭐 조작 방법은 어렵진 않습니다. 제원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제품의 소비 전력은 십오 와트입니다. 자꾸 소비 전력을 강조를 하는 이유는 어, 카라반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어, 한정된 전기에 겨울이면 전기장판도 사용을 하고 뭐 냉장고나 아니면 천등을 사용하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이 가습기까지 사용을 하게 된다면 어, 전력 소모가 많기 때문에 소비 전력을 어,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십오 와트다 보니 겨울에 열 시간 정도 사용을 해도 백오십 와트면 어, 충분할 것 같습니다. 물통은 삼 리터입니다. 분무량은 최대 한 시간에 이백오십 밀리리터입니다. 어, 아까 봤던 이 유에스비 타입보다 어, 분무량이 상당히 많습니다. 당연히 소비 전력 자체도 이 제품이 세 배로 높기 때문에 어, 분무량은 어, 더 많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삼 리터가 이백오십 밀리리터이기 때문에 한 열한 시간 정도 연속으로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삼 단의 어, 세기 조절을 할 수가 있고, 소음은 삼십 데시벨이라고 했는데 초음파식 가습기다 보니 그렇게, 그렇게 거슬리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어, 이따 영상을 확인해 보겠지만 실제로 사용을 해보니 뭐 가습량도 나쁘지 않고 이너 텐트나 카라반이나 캠핑카, 어, 침대 옆에 놓고 사용을 하시면 아, 좋을 것 같습니다. 실제로 한번, 어, 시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까지 차박 캠퍼나 캠핑카 캠퍼가 사용하면 좋을 것 같은 어, 십이 볼트 가습기를 리뷰를 해봤습니다. 일단 선택지가 없습니다. 제발 만들어주세요. 좋은 것들. 혹시나 저처럼 십이 볼트 가습기를 구입을 하려고 고민했던 분들의 도움이 되는, 어, 영상이 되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들 즐거운 캠핑, 안전한 캠핑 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 실제로 사용을 해보니 이 제품의 단점을 예, 찾았습니다. 바로 물을 버릴 때입니다. 일반적으로 저희 같은 경우는 가습기를 사용을 하고 뚜껑을 열고 물통을 이렇게 들어서 들어서 물을 버리게 되는데, 이 제품은 물을 이렇게 들게 되면 이쪽에서 물이 다 아래로 쏟아져 버립니다. 그래서 혹시나 이 제품을 사용을 할 때 물을 버릴 때는 본체까지 같이 들고 이런 식으로 가셔서 물을 버리시기 바랍니다.
구독, 좋아요 주세요. 아!